들기름을 볶아서 요리했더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는 들기름을 잘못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계십니다. 특히 볶음 요리에 사용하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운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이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제가 삼십팔 년 동안 내분비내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순간은 좋은 의도로 건강식품을 드셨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인해 오히려 건강이 악화된 환자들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들기름은 분명 몸에 좋은 기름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독성 물질이 생성되어 간과 혈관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온에서 가열하면 발암 물질까지 만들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 병원에서 내분비내과 교수로 근무한 지 삼십삼 년, 퇴임 후에는 식용유와 영양학 연구에 전념해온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생 연구한 의학적 지식과 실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들기름의 올바른 사용법과 절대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위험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들기름을 안전하게 사용하면서도 건강 효과를 최대화하는 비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방법은 일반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것으로 오직 삼십팔 년 임상 경험이 있는 제가 검증한 안전 사용법입니다. 지금 좋아요와 무료 구독을 눌러두시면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안전한 식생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물론 가족들의 건강까지 지키는 귀중한 지식을 얻게 되실 겁니다. 특히 다섯 번째 사용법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인데 이것만 알아도 들기름의 건강 효과를 세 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먼저 들기름이 고온에서 위험해지는 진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은 갑자기 독성을 띠지 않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서 서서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고온에서 산화되면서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마치 좋은 약이 독으로 바뀌는 것과 같죠. 둘째, 백칠십 도 이상에서 가열하면 알데히드라는 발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간과 폐에 치명적인 손상을 주는 주범입니다. 셋째, 반복 가열하면 트랜스 지방으로 변해 혈관과 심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지난해 제가 진료했던 육십오 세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 매일 들기름으로 볶음 요리를 해서 드셨는데 세 개월 후부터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혈관 염증 수치도 급상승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잘못된 들기름 사용법이 문제였습니다. 다행히 올바른 사용법으로 바꾸신 후 여섯 개월 만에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올바른 들기름 사용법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김 어르신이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른 위험 신호도 알아보겠습니다. 넷째, 잘못 사용한 들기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오히려 높입니다. 다섯째, 염증 지수가 증가해 각종 질병 위험이 커집니다. 여섯째, 소화장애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느끼신다면 들기름 사용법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들기름을 절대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위험한 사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제가 삼십팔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확인한 것들입니다. 특히 네 번째 사용법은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인데 이것만 주의해도 건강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절대 들기름으로 고온 볶음이나 튀김을 하지 마세요. 지난해 부산에 사시는 박명자 할머니 육십구 세는 매일 아침 들기름으로 계란 볶음을 해서 드셨습니다. 그런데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이 습관이 오히려 간에 무리를 주고 있었습니다. 들기름의 발연점은 백칠 도로 매우 낮습니다. 일반 볶음 요리 온도인 백팔십 도에서는 이미 독성 물질이 다량 생성됩니다. 이 독성 물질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간 기능 저하와 혈관 손상을 일으킵니다. 칠십일 세 안영희 할머니는 평소 들기름으로 모든 요리를 하셨는데 혈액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정상보다 삼 배나 높게 나왔습니다. 올바른 사용법으로 바꾸신 후 두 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들기름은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요?
들기름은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사용하거나 육십 도 이하의 저온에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절대 들기름을 직사광선이나 고온에 보관하지 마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보관 온도와 빛 차단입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이정희 할머니 육십칠 세는 들기름을 주방 가스레인지 근처에 보관하셨는데 열과 빛에 노출되면서 기름이 쉽게 산화되어 오히려 건강에 해로워졌습니다. 들기름은 냉장 보관하시고 어두운 병에 담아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공기와의 접촉도 최소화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봉 후에는 한 달 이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어떤 분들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굳지 않을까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기름이 약간 굳는 것은 정상이고 실온에서 잠시 두시면 다시 액체로 돌아옵니다. 품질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세 번째, 절대 산화된 들기름을 사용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가장 위험한 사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들기름이 산화되면 냄새가 시큼하거나 쓴맛이 납니다. 경기도 안양에 사시는 정기철 할아버지 칠십삼 세는 냄새가 이상한 들기름을 아까워서 계속 사용하시다가 복통과 소화장애를 겪으셨습니다. 산화된 들기름에는 과산화지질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간과 혈관에 심각한 손상을 줍니다. 냄새나 맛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싼 기름을 버리기 아깝다고 하시는데요. 하지만 산화된 기름을 드시면 병원비가 훨씬 더 많이 들 수 있습니다. 건강이 가장 소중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듣고 이런 위험한 사용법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댓글에 이제 제대로 알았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소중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나머지 네 가지 위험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사용법은 많은 의사들도 놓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나머지 위험한 들기름 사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방법은 제가 일본 도쿄대 의대에서 연수할 때 배운 것으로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번째, 절대 들기름을 과다 섭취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일본에서 배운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과다 섭취하면 독이 됩니다. 들기름은 하루 한 스푼 이상 드시면 안 됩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최영순 할머니 육십육 세는 건강에 좋다고 해서 하루에 삼 사 스푼씩 드셨는데 오히려 혈중 지질 수치가 올라가고 소화장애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들기름을 많이 먹으면 왜 안 좋은가요?
들기름도 결국 지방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면 칼로리 과잉과 지질 대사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영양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좋은 의도로 건강식품을 과다 섭취한 경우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절대 들기름을 다른 기름과 섞어서 가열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위험한 습관입니다.
들기름과 다른 기름을 섞어서 가열하면 서로 다른 발연점 때문에 예상치 못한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박종철 할아버지 육십사 세는 들기름과 포도씨유를 섞어서 요리하시다가 이상한 냄새가 나고 맛도 이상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반면 대전에 사시는 이명자 할머니 육십육 세는 들기름은 생으로만 사용하고 가열 요리에는 다른 기름을 따로 사용하기 시작한 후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요리할 때는 용도에 맞는 기름을 따로 사용하세요. 들기름은 생으로, 가열 요리에는 올리브오일이나 현미유를 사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절대 개봉한 들기름을 상온에서 오래 보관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의사들도 놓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들기름은 공기 중 산소와 만나면 빠르게 산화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빨리 변질됩니다. 부산에 사시는 최병철 어르신 칠십 세는 개봉한 들기름을 식탁 위에 두고 한 달 넘게 사용하시다가 기름이 완전히 변질되어 복통을 겪으셨습니다. 담당 의사가 들기름은 개봉 즉시 냉장 보관하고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개봉 후에는 뚜껑을 꼭 닫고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들기름을 사용할 때는 깨끗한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음식이 묻은 숟가락을 사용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절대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의심스러운 들기름을 사용하지 마세요. 이것은 건강에 가장 치명적인 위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들기름은 다른 기름보다 산화가 빠르기 때문에 유통기한을 더욱 엄격하게 지켜야 합니다. 특히 직접 짠 들기름은 방부제가 없어서 더 빨리 변질됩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김영철 할아버지 육십일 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시골에서 직접 짠 들기름을 받아서 여섯 개월 넘게 사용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름이 산화되어 간 수치가 올라가고 염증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들기름에는 각종 독성 물질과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 식중독이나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과감히 버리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들기름 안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올바른 보관법, 적절한 사용법, 그리고 신선도 관리가 건강한 식생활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여러분, 다음 부분에서는 실제로 잘못된 들기름 사용으로 건강을 해쳤다가 올바른 방법으로 회복한 놀라운 사례와 들기름을 안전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네 번째 활용법은 제가 삼십팔 년간 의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것으로, 이것만 실천해도 들기름의 건강 효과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실제로 잘못된 들기름 사용이 만든 위험한 상황과 올바른 방법으로 회복한 놀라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박순자 할머니 육십이 세는 들기름 사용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경험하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들기름으로 모든 요리를 했는데 오히려 몸이 안 좋아졌어요. 소화도 안 되고 간 수치도 올라가고 혈압도 불안정해졌죠. 나중에 알고 보니 들기름 사용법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더라고요. 박할머니의 말씀입니다. 그녀는 제가 알려드린 위험한 사용법 일곱 가지를 모두 피하고 안전한 사용법으로 바꾸셨습니다. 들기름은 생으로만 사용하고 가열 요리에는 다른 기름을 사용하셨습니다. 네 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으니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중 염증 지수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올바른 들기름 사용법만으로 이런 결과를 본 것은 정말 훌륭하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들기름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들기름은 오메가삼가 풍부한 좋은 기름이지만 산화되기 쉬운 특성이 있어 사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칠십삼 세의 내분비내과 전문의인 제가 직접 확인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들기름은 어떻게 사용해야 건강에 좋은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올바른 사용법만 지키면 들기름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나물 무침, 샐러드 드레싱, 완성된 요리의 마지막에 뿌리는 용도로 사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가열하지 않고 신선한 상태에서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제 들기름을 안전하게 활용하는 올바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지키시면 건강 효과를 최대화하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들기름은 차가운 요리에만 사용하세요. 나물 무침, 샐러드, 완성된 국이나 찌개의 마지막에 한 방울 떨어뜨리는 용도가 최적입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최영자 할머니 오십육 세는 매일 아침 시금치 나물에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 드시면서 건강을 크게 개선하셨습니다. 둘째, 소량씩 자주 섭취하세요. 하루 한 스푼을 한 번에 드시는 것보다 반 스푼씩 두 번 나누어 드시는 것이 흡수에 더 좋습니다. 셋째, 다른 항산화 식품과 함께 드세요. 마늘, 양파, 브로콜리 등과 함께 드시면 들기름의 산화를 막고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김정수 할아버지 육십삼 세는 마늘종 무침에 들기름을 넣어 드시면서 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 이것이 제가 삼십팔 년 경력으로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들기름 구매할 때는 반드시 소포장 제품을 선택하세요. 큰 용량을 사서 오래 두는 것보다 작은 용량을 자주 사서 신선하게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수연 할머니 육십구 세는 이백오십 밀리리터 소포장 들기름을 한 달에 하나씩 구매해서 사용하셨습니다. 덕분에 항상 신선한 들기름을 드실 수 있었고 건강 효과도 뛰어났습니다. 다섯째, 보관 용기에 신경 쓰세요. 가능하면 어두운 유리병에 담겨진 제품을 선택하시고 플라스틱 용기는 피하세요. 여섯째, 들기름과 함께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을 드세요. 견과류나 씨앗류와 함께 드시면 들기름의 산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일곱째, 계절에 따라 보관 방법을 조절하세요. 여름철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겨울철에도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안전한 들기름 사용을 위한 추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들기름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들기름의 품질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두세요. 좋은 들기름은 고소한 냄새가 나고 색깔이 연한 황금색입니다. 셋째, 들기름과 상극인 식품들을 피하세요. 카페인이 많은 음료나 알코올과 함께 드시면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고지혈증이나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단계별 사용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적응 기간을 가지세요. 하루 반 스푼씩 나물 무침에 넣어 드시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두 번째 주에는 양을 조금씩 늘려보세요. 하루 한 스푼 정도로 늘리시되 여러 번 나누어 드세요. 세 번째 주에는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완성된 요리의 마지막에 뿌리는 용도로 사용해 보세요. 네 번째 주 이후에는 개인에게 맞는 사용 패턴을 만드세요. 본인의 건강 상태와 기호에 맞는 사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들기름 절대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사용법. 첫째, 고온 볶음이나 튀김 사용. 둘째, 직사광선이나 고온 보관. 셋째, 산화된 들기름 사용. 넷째, 과다 섭취. 다섯째, 다른 기름과 섞어서 가열. 여섯째, 개봉 후 상온 장기 보관. 일곱째, 유통기한 지난 제품 사용. 그리고 안전한 사용을 위한 일곱 가지 방법. 차가운 요리에만 사용, 소량씩 자주 섭취, 항산화 식품과 함께 섭취, 소포장 제품 선택, 올바른 보관, 용기 사용, 비타민이 식품과 함께 섭취, 계절별 보관법 조절입니다.
들기름은 올바르게 사용하면 정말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오늘 배우신 내용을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들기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삼십팔 년 의사 생활 동안 한 가지 확실히 배운 것이 있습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최고의 약이 됩니다. 그리고 준비된 사람은 더 건강하고 안전한 식생활을 유지합니다. 지금 당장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시고 나도 이렇게 안전하게 들기름을 사용할 거야 라고 미리 말씀해 두세요. 오늘 영상을 듣고 나도 이런 위험한 사용법을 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즉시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안전한 들기름 사용법 배웠습니다. 또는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당부를 드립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배우신 들기름 안전 사용법을 메모해서 주방에 붙여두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한 번씩 점검해 보세요. 그 작은 주의가 언젠가 여러분의 건강을 혹은 사랑하는 가족의 안전을 지켜줄 것입니다. 칠십삼 세 내분비내과 전문의로서 마지막 조언 하나 더 드립니다. 들기름은 만능 치료제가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적절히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기억하세요. 건강한 식생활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른 지식과 안전한 사용법으로 언제든지 건강하고 안전한 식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하게 늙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